나 마더십 이번에 마더십 한번 해보자. 박대기, 야, 박대기 개무쓸몬데? 한번 해줄까? 박대기 존나 무쓸모. 아, 해줄게, 그래. 아, 존나 쓰레기. 얘는 진짜 개쓰레기야, 진짜. 데미지 완전 쓰레기라서. 일단 무조건 페인. 야, 곱등이만 잘하면은 페인은 무조건 깨네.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 개무쓸몬데. 이거 진짜 개무쓸모라니까, 이 새끼 이거. 스킬 봐봐. 일단 얼리는 건데, 일단 기본 데미지가 너무 쓰레기야. 기본 데미지 이거든? 데미지 이로 이거 난 보스 잡아줘야 돼. 하마 있냐? 야, 하마랑 이걸 같이 써야 돼. 내가 보스를 얼리면은 그 하마 새끼가 와가지고 보스를 잡아야 돼. 따라와. 따라와, 하마야. 내가 보스 얼려놓을게. 여기, 여기, 여기. 하마 come on, 하마 come on. 장관 잡았다, 장관 잡았다. 내가 얼려주고 이제 하마가 보스 잡고 요런 형식. 요거 이제 둘이 콤비지, 둘이 콤비. 보스를 일단 빨리 잡읍시다. <laughs> 하마. 야, 하마 존나 귀엽네. 작은, 작은 하마. 야, 찔러, 찔러, 막 찔러, 막 찔러. 야, 체력 안 보인다. 야, 체력 안 보인다, 체력. 그 뭐냐, 그거. 야, 뭐 칼이야? 이 칼, 이 팔이, 칼 든 손으로 막 찌르는 거지. 아, 이제 칼빵 뒤지네, 이거. <laughs> 칼빵, 칼빵 속도 보소. 오, 좋았다. 오, 아야야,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어, 킬러죠. 킬러죠. 왔고요. 스스로 걸려들었고요. 스스로 덫에 걸려버린 킬러죠. 야, 이제 이번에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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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천이, 석천이, 석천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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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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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석천이, 석천이. 아, 좋구요, 좋구요. 밑에, 밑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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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스틸곽, 스틸곽. 아베 가자, 아베 가자, 아베 가자, 아베 가자. 이 새끼 은근히 귀찮거든, 이거. 하마야, 빨리 와라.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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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여기, 여기, 여기. 야, 환상의 콤비인데? 어? 박대기랑 하마랑 환상의 콤비인데? 그냥 보스 그냥 녹이네. 야, 이거 내가 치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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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야, 좋아, 좋아, 좋아. 녹이기 좋았다. 간다, 이제. 의리 형님, 의리 형님, 의리 형님. 여기, 여기. 하마 어디 갔어, 하마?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얼려버리기. <laughs> 목소리 진짜, 이거 진짜 이 목소리야, 이거? 박대기 기자 원래 진짜 이 목소리입니까? <laughs> 목소, 목소리 왜 힘이 없냐?
<laughs> 빨리 의리 조지고. 마지막인가 벌써? 사격이, 사격이. 사격이가 마지막입니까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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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페이커 잡자. 페이커 잡으러 가유.
기드마이 같은 경우는 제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느끼는 점은 좀
상혁이 피가 낮아가지고 금방 죽이지. 야, 확실히 박대기가 보스만 잘 이렇게 올려주니까 하마랑 같이 다니니까 그냥 보스 순삭이네.
기드마이 같은 경우는 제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느끼는 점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기드마이 같은 경우는 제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느끼는 점은
이거 보스 다 잡으면 내 역할 끝난 거 아니야? 에렌, 에렌 밟고 지나가는 거 보소? 하마다 하마다 하마다.
기드마이 같은 경우는 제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느끼는 점은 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 끝 끝. 다 정리 다 정리 다 정리. 보스 다 잡았다. 이제 내 역할은 끝났구만. 곱등이 힘내. 귀찮지만 최고의 캐릭터 곱등이. 가등이 가등이. 스틸과 아까 지나가다가 그 뭐냐 지나가다가 지가 스스로 걸려서 뒤졌잖아. 나 진짜 이제 할 거 없는데 나는. 보스 다 잡으면 나는 끝이요. 이거 뭐 얼리는 게 별로 <laughs> 별로 좋은 스킬이 아니야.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죽이지를 못해요. 아이스 에이지. 아오키지 좋았고요. 이제 잉여다. 씨, 나 이제 잉여야 이제. 걔 잉여 됐죠? 흉악범, 흉악범이나 잡자 씨. 흉악범이랑 화물차나 부수자. 어, 핵 존나 쏴대네. 최, 최고 존엄. 정은이 최존 오졌다. 최존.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엄청난 폭설 속에서 취재를 한다. 크, 프로 정신. 이게 바로 프로 아닙니까? 바로 폭설 속에서 취재해 주시면서 에렌, 에렌 존나 밟고 지나가고요. 마더십이 없나 이번에? 이거 마더십이 없지. 도라에몽 얘는 뭐하고 있을까? 에몽이 뭐 스몰, 그래 스몰라이트 잘 써야지. 보스 다 잡은 지가 언젠데. 마더십이 없네. 야, 곱등이가 진짜 존나 재밌네. 좀 귀찮기는 한데, 좀 귀찮기는 한데 개재밌네. 아, 곱등이 개꿀재미였다. 어, 만약에 박스. 곱등이 있으면 도라에몽도 필요 없겠는데? 진짜? 아, 야! 아, 이 새끼, 씨. 야, 좋았다. 시작부터 무적 좋았다. 무적, 무적 좋았다. 곱등이 하드캐리 가나요, 이번에도? 데미지 몇이야, 곱등이? 곱등이 데미지 몇이야?
아, 데미지 구십 좋아, 좋아. 잘 크고 있고, 무럭무럭 잘 크고 있구만. 일단은 한 방을 무조건 만들어놔야 돼. 데미지를 한 백 정도 찍어놓고, 그 다음에 개체수 쭉 늘리다가 어느, 어느 순간부터 돈이 이제 바바박 들어오거든. 그러면 이제 데미지 바로 그냥 한 오백 찍어가지고 다 한 방 만들어주면서 계속 이제 개체수 늘리면 끝이죠. 아이스 에이지 한번 써주고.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데미지가 존나 약해. 이거 마린도 아마 못 죽일걸? 스킬 이거 써, 이 스킬 써서 이거 마린도 못 죽여. 야, 씨, 내가 공들여서 얼려놓은 거 이 새끼 사뿐히 지려밟고 가네. 아, 야, 진짜 보스 다 잡고 나니까 존나 할 거 없네. 씨, 뭐 죽지를 않아, 애들이. 아씨. 직장 잃었다. 할 거 없다. 씨발, 할 거 없다. 마더십이라도 있으면은 거기 밑에 좀 블랙홀 밑에 껴가지고 같이 좀 이렇게 얼리면 되는데, 얘 진짜 개구대기라. 진짜 얘는 그냥 보스용이야, 보스용. 보스 얼리기용. 얼려놓으면 이제 하마가 잡는 용도. 근데 보스는 존나 빨리 잡았잖아. 야, 곱등아 힘내라. 아직 벌써 오 분 남았다, 야. 선불 시간 오 분 남았다. 곱등아 힘내라. 아직 이만, 이만 칠천. 널 보여줘. 우리가 이제 일단 마더십이 없고, 마더십이 없는데 내가 박대기 골라가지고 개 무쓸모에다가 <clears throat> 도라에몽이 지금 어 스몰라이트도 안 쓰고 정신 못 차리고 있고, 거의 망팟이죠, 망팟. 개망팟. 이거 마더십이랑 곱등이만 있으면 내 생각에는 곱등이만 좀 할 줄 아는 애면 무조건 깰 것 같은데. 안 그래? 진짜 이게 곱, 이거 알고 보니까 곱등이가 제일 중요한 캐릭이었네. 난 도라에몽이 제일 중요한 캐릭인 줄 알았거든? 알고 보니 곱등이가 제일 중요한 캐릭이었어. 이 새끼 혼자서 거의 육 인분 다 해먹으니까 나중에는. 전맵에다가 곱등이 쫙 펼쳐놓고. 아, 못 깨겠다. 야, 못 깨겠다. 곱등아. 야, 좀 더 힘내라, 곱등이. 곱등이 공업 더 해야 된다. 데미지 한 오백 찍어버려, 빨리, 곱등아. 곱등이 힘내. 너무 여기 너무 겹쳐있다, 야. 야, 곱등이 펼쳐, 펼쳐. 여기 너무, 너무 뭉쳐있다. 유닛도 없는데. 곱등이 전맵에 그냥, 어? 다 펼쳐버려. 어, 진짜 이 곱등이가 잘하면 존나 쉽게 깰 수 있는 것 같아. 아까 나 곱등이 첫 판이었는데 나름 잘했던 것 같네. 첫 곱등이 치고는 내가 나쁘지 않았구만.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이스 에이지 조져버리면서 <laughs> 다 얼려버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씨발, 겨울이다, 겨울. 아, 야! 아, 야, 이 새끼가. 아, 이거 곱등이 캐리 각이었는데?
야, 곱등이 이거 캐리 각인데 두 번 무적 걸려가지고 못 깨는 거 아니야? 곱등아, 힘내라. 힘내, 곱등아. 야, 곱등이 좋아, 좋아, 좋아. 곱등이 갑자기 스포트 붙이는데? 야, 데미지 조금 더 올리면 좋겠다. 데미지 한 오백 정도? 다 한 방 쏠 수 있을 정도. 탱크랑 이런 거 다. 야, 곱등아. 빨리 거기 데미지 오백, 데미지 오백, 데미지 오백. 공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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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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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 역시 가등이 미만 잡이었구만, 이거. 곱등이 그냥 혼자 다 하는데? 아, 육 인분 좋았다. 어, 곱등아 육 인분 좋았다. 어, 맵 청소, 맵 청소하는 거 보소. 어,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곱등이 미쳤다. 얘가 열리래도 티도 안 나죠? <laughs> 왜냐하면 곱등이가 사실상 다 먹었기 때문에.